네.
일이 나왔는데 얘를 바로 구할 수 있다 없다? 너희들은 바로 구할 수 없어요. 그러니까 뭐부터 구하자? A의 제곱 플러스 A 제곱분의 일을 구하자.
이. 네.
이해 가냐 안 가냐?
가요.
전략은 이거야. 일단 제곱부터 구해주면 자, A 제곱 플러스 A 제곱분의 일은 차를 줬네? 차수를 맞춰주기 위해 일단 제곱을 하고 둘이 같아지려면 뭔 짓 해야 돼?
네. 플러스.
마이너 A 제곱 플러스 A 제곱분의 일 마이너스 이지.
네.
둘이 같아져야 되니까 플러스 이 해야 되지. 제곱한 게 안 보이면 얘 제곱한 거 A 제곱 플러스 A 제곱분의 일 이 짠짠 하면 마이너스 이지.
아.
그러니까 둘이 플러스 이 해줘야 같아지겠지?
네.
이해 가니 안 가니?
가요.
이해 가요? 그렇게 했을 때 차를 제곱한 거니까 얼마? 이를 제곱하고 이지? 맞아 안 맞아?
네.
그럼 사 더하기 이니까 얼마?
맞아요.
육이죠. 이해 가요 안 가요?
가요.
아, A 제곱 플러스 A 제곱분의 일은 얼마? 육이구나. 하나 찾았다. 맞니 안 맞니? 그 다음 이제 얘 찾으면 되지?
맞아요.
얘 찾을게. A의 네 제곱 플러스 A의 네 제곱분의 일이라는 건 어렵게 생각하지 마요. 차수를 맞춰주기 위해 어떻게 하면 돼? 우리가 구한 A제곱분의 A제곱 플러스 A제곱분의 일을 어떻게 한다? 곱해준다면, 제곱해준다면 사 차 사 차 나오겠지? 자, 얘 제곱해볼까요?
네.
앞에 거 제곱하면 몇 차 나와? A의 네 제곱. 뒤에 거 제곱하면 뭐 나와? A 네 제곱분의 일.
네.
이 짠짠하면 얼마 나와? 생각 잘해. 이 짠짠하면 얼마 나와?
이, 이, 이,
어렵게 생각하지 마. 이 짠짠 얼마? 그냥 이잖아. 그럼 플러스 이잖아. 맞아 안 맞아? 그럼 얼마 빼주면 돼?
맞아요. 마이너스 일.
그렇지. 있는 그대로 가시라고 그냥 식 쓰면서.
네.
그 식이라는 게 이렇게 중요한 거야. 알고 식 쓰는 게 아니라 알기 위해서 식 쓰는 거야.
네.
얘, 얘 얼마였어? 육이었냐?
네.
육을 제곱하니까 얼마야? 삼십육. 삼십육에서 이 빼니까 얼마? 얘 답 얼마야?
삼십사.
오,
삼십사. 끝. 이거야. 이해가 안 가?
가요.
어렵게 생각하지 마요. 지금 그냥 그냥 한 번 더 꼰 것 뿐이야 그냥. 오케이?
네.